안녕하세요. 365 류마고내과 고재기 원장입니다. 요산이 쌓여서 그 부위에 관절염이 발생하는 병을 통풍이라고 합니다. 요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게 되면 발가락 관절에 요산이 쌓이게 되고, 그래서 거기에서 염증 반응이 발생하여 통풍 발작이 발생하게 됩니다. 대부분 증상이 발가락이나 발목에 발생하는 관절염입니다. 일반적으로 엄지발가락에 정말 아픈 통증이 와서 걷기 힘들 정도로 그런 통증이 오게 되는 그런 병을 통풍이라고 하지요. 네, 지금까지 365 류마고내과의 고재기 원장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